자, 우리 지난 시간에 수동태 했어, 얘들아. 그치? 3일에 걸쳐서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수동태를 했고, 자, 너희들이 이제 연습 문제를 풀었어. 요거까지 풀게 되면 사실상 우리 수동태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개념 강의는 다 끝난 거야, 얘들아. 그래서 오늘은 너희들이 문제 풀어온 127쪽부터 129쪽까지 맞출 거고, 그리고 지난주에 했던 수동태의 기본 개념 한 번씩 쭉 리뷰하는 시간 가질 거야. 그리고 너희들 숙제가 다시 한번 나갈게. 130쪽부터 132쪽까지가 과제를 나가게 될 거고, 수요일에는 이 과제 체크 후에 드디어 이제 관계사 부분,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부분에 대한 새로운 진도를 나가게 될 거야. 자, 앞으로의 과정 다 이해했지? 자, 그러면 우리 127쪽에 너희들이 문제 풀어온 거 기본 확인 노트부터 한번 시작해보자. 자, A번에 우리말에 맞게 주어진 동사를 활용하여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이게 지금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 선생님이 숙어처럼 외워놔라 라고 했던 그 구문들을 이용해서 빈칸을 채우는 그런 문제였어. 자, 1번 이 귀걸이는 은으로 만들어진다 라고 했을 때 어떤 구문을 이용하냐면 be made of, 그죠? 뭐뭐로 만들어지다. 여기는 물리적 변화, 이런 거 있었지? 얘들아, 물리적 변화, 화학적 변화 있었잖아. 자, 우선 물리적 변화인 be made of를 사용해야 돼. 그런데 주어가 earrings 복수형이니까 비동사 자리에 are 이렇게 들어갔어. 그래서 these earrings are made of silver. 이렇게 마무리. 자, 이번에는 뭐뭐에 익숙하지 않다. 나는 혼자 식사하는데 익숙하지 않다라고 해서 be accustomed to 구문을 이용하시면 되죠. Be accustomed to 부정사. 자, 그런데 혼자 식사하는데 익숙하지 않다라고 하는 부정어구니까 to 앞에다가 not 이렇게 들어가면 돼. 그래서 I'm not accustomed to eating alone. 자, 이때 to라고 하는 거야. 전치사잖아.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전치사 뒤에는 이렇게 뭘 쓰니? ing. 뭐라고 해 이런 거? 동명사라고 하죠. Be accustomed to eating alone. 혼자 식사하는데 익숙하지 않다. 자, 그 여자는 그 사건에 관련이 되어져 있니? 라고 할 때 be involved in 이라고 하는 어구를 사용하죠. 그래서 is the woman involved in the case? 사건에 관련이 있니? 이렇게. 4번은 어디 어디에 깜짝 놀라다 하게 되면 be surprised 뭘 쓰냐? Be surprised at 이라고 한 전치사 쓰게 되죠. 그런데 아니다 하니까 my grandmother is not surprised at anything. 그 어떠한 곳에서도 어떠한 것에도 놀라지 않으신다. 5번은 앤디는 그들이 해주는 모든 것에 기뻐했다. 그러면 be Pleased, oops. Be pleased with 이렇게 쓰시면 되죠. 뭐뭐에 기뻐하다. So Andy was pleased with everything they did for him. 6번은 그 박물관은 항상 외국인 여행객들로 붐빈다. 그러면 be crowded with 뭐뭐로 붐비다. The museum is always crowded with foreign tourists. The museum is. 자, 이렇게 be동사 변형시켜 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넣으면 별로 어렵지 않은 문장이었었어요. 자, 이제 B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 자, 두 문장의 뜻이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라고 했을 때 얘는 that절을 목적어로 하는 수동태 문장에 관한 문제들이었고요. 자, 사람들은 생각한다. People think that Venice is a beautiful city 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런 경우 어떻게 쓰니? it이라고 하는 가주어를 앞으로 빼시고, 그치? 가주어. 그 다음에 that 이하가 진주어 구문. 그래서 that 이하라고 is thought, 여겨진다. 그죠? 여기 맨 뒤에 by people인데 by people은 지금 생략된 문장입니다. by people 생략이 되어졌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정답이 it is thought that Venice is a beautiful city. 이렇게 들어가시죠. 2번은 it is expected that he will win a medal at the Olympics 했어. 자, 이땐 that절 속의 주어가 문장의 주어로 빠지는 수동태, that절 수동태 구문이에요. 그래서 he is expected, 그는 이렇게 예상되어집니다. 그는 이렇게 기대되어집니다. 뭐라고? To 부정사, to win a medal at the Olympics. 이렇게. 3번 It is said that the song is the best song of this year. 자, 이렇게 말하여집니다. 그 노래가 올해 최고의 노래라고 말하여집니다. 자, 2번하고 3번 같은 문제야. 그래서 the song is said 뭐라고? To be. 이때 나온 be는 얘들아 여기서 나온 거야. 여기 is라고 하는 게 to 동사 원형 들어가야 되니까 to be the best song of this year. 이렇게. 4번 She is believed to have saved several people 했어요. 자, 그녀는 이렇게 여겨집니다. 뭐라고? She has saved several people. 여러 사람을 구해냈다라고 여겨집니다. 믿어집니다. 그러면 it is believed that she has saved several people. 자, 이렇게. 자, 5번은 it was reported that 이렇게 보고가 되어집니다. 보도가 되어졌습니다. 뭐라고? Mr. Rowland가 has been hit by a car. 자동차에 치였다라고. 그러면 That절 속의 문장의 주어인 Mr. Rowland가 문장의 주어로 나오고 이 사람이 이렇게 보도되어졌다라고 하는 거 Mr. Rowland was reported 뭐라고? To have been hit by a car. 자동차에 치임을 당했다라고. To 자, 동사 원형 나오니까 had의 동사 원형 have 이렇게 to have 그대로 나오시죠? Been hit by a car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된다. 봤을 때 5번이 to have been 들어가는 게 조금 어색해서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으나 to 동사 원형 그 순서대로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B번까지 마무리했고 우리는 128쪽으로 넘어가 보자. 자, 128쪽에 211번부터 218번 문장 쓰기 한번 들어가 보자. 211번에 그 방은 아름다운 그림들로 가득 차 있었다. 그래서 뭐뭐로 가득 차다라고 할 때 우리가 be filled 전치사 with까지 넣어서 정리해 줘야 되겠지. 그래서 그 방은 the room was filled with 뭐로? beautiful paintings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자, 112번 너는 그 소식에 놀라지 않았니? 라고 하는 부정 의문문으로 쓸 것이라고 하는 게 조건이야. 그래서 놀랐니? 라고 하면 were you surprised? 이렇게 들어가겠지. 놀라지 않았니? 하니까 부정 의문문이니까 시작을 weren't you surprised? 자, by 대신 쓴 전치사 at 쓰게 되는 거죠. Be surprised at. 요거 이용해서 쓰란 얘기야. 자, 다시 한번 말하면 weren't you surprised at the news? 이게 너는 그 소식에 놀라지 않았니? 이런 예문 되는 거지. 자, 213번. 나는 그들과 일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다. 그러면 be accustomed 전치사 빠진 거 to. 그렇지. 그래서 I'm not, 난 익숙하지 않아. I'm not accustomed to working with them. 자, 이거 아까 말했어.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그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되냐면 이 자리에 동명사 반드시 쓰셔야 돼요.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to 다음에 work 쓰시면 얼핏 봐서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 거 맞는 것 같겠지만 이때 to가 품사가 뭐냐 하면 전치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다가 work 쓰시면 안 된다. 그치? Be accustomed to 다음에 동명사 온다. 여기까지도 확실히 알아둬야 된다. 자, 214번. 그 호텔은 눈과 얼음으로 만들어졌다 라고 할 때 우리가 이용해야 할 by 이외의 전치사는 be made of입니다. 그쵸? Be made of. The hotel was made of. 만들어졌다. 뭐로? Snow and ice로 만들어졌다.
자, 215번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프로그램에 관련이 있습니까? 라고 할 때 be involved in 이라고 하는 by 이외 전치사 구문을 사용하자. 그러면 how many people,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be involved in 관련이 있습니까? 어디에? The program, 그 프로그램에. 그래서 how many people are involved in the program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지. 자, 216번 한번 자, 216번입니다. 브라이언은 그 시험 결과에 만족하지 않는다. 어디 어디에 만족하다라고 하는 거 우리 be satisfied 전치사 뭘 쓰니? With 써야겠죠. 그래서 be satisfied with라고 하는 구문을 사용해라. 자, 시제를 보자. 만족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않았다라고 한 과거니까 Brian was not satisfied with, be satisfied with the result, the test results. 이렇게 쓰시면 되죠. Be satisfied with, not 부정문 체크해 주시고 시제 않았다니까 was 체크해 주시고 Brian was not satisfied with the test result. 자, 217번. 많은 사람들이 환경에 관하여 염려하다 라고 할 때 뭐뭐에 관하여 염려하다 be concerned about 이라고 하는 전치사 넣어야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be concerned about 염려한다. 뭐에 대해서? The environment, 환경에 관하여 염려한다. 자, 마지막 218번. 의자들은 우리를 따뜻하게 하기 위해 모피로 덮여 있었다. 마찬가지 여기서 시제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여기 쓸 수 있는 우리 구문은 be covered, 뭐뭐로 덮여 있다. with 쓰시면 되지. 그러면 의자들은 the chairs be covered with, 뭐뭐로 덮여 있다. Be covered with fur. 자, 모피로 덮여 있다. 왜? To keep us warm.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기 위하여. 이렇게 들어간 거지. 자, keep이라고 하는 동사, 애들 오형식 동사인데 keep 다음에 목적어 들어가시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가 들어가냐 하면 형용사가 들어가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keep us warm이라고 하는 문장이 그렇게 탄생하게 된 거야. 목적격 보어. 됐죠? 자, 이렇게 해서 218번까지 정답 맞추기 끝났어. 자, 이제 다음 페이지 219쪽으로 넘어가서 210, 아니, 200, 아니, 129쪽 넘어가셔서 219번부터 225번까지 한번 가보자. 자, 여기 나온 129쪽에 219번. 이와 같은 문제가 우리 서술형 문제 전형적인 유형인데 여기 있는 모든 문제들을 너희들 스스로 풀었다라고 하면 우리 그 어떤 서술형 문제가 나와도 별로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자, 129번 한번 가보자. We believe that he is the criminal. 우리는 그가 범죄자라고 믿는다. 이것을 that절의 주어를 주어로 하는 수동태 문장을 써라 라고 하면 he를 끄집어내라 이런 얘기네. 그쵸? 그래서 he is believed 뭐라고? To be the criminal 이라고 누구에 의해서? By us. 근데 by us 생략 처리되어진 거야. 자, 220번 한번 가보자. that절의 주어를 주어로 하는 문장에서 똑같아. 119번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119번하고 똑같은 게 220번, 221번. 아무튼 두 문제 연속 똑같으니까 그렇게 한번 가보자. 자, that절 속에 주어 I가 문장의 주어로 나왔다. I. 비동사 was expected 한 이렇게 기대되었다. 뭐라고? To 부정사 to help the teacher 라고 선생님을 도와줄 것을 기대받았다. 누구에 의해서? By them, by them 생략 이렇게 들어갔죠. 자, 221번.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That the baseball player가 그 야구 선수가 would come back to Korea, 한국으로 돌아올 거라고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라고 할 때 that절의 주어인 baseball player를 문장의 주어로 삼는 거지. 자, 그래서 the baseball player가 was thought 이렇게 생각되어졌어요. 뭐라고? Come back이라고 하는 요 두 동사 뒤에 나온 come back 요 동사를 to 부정사로 바꿔주니까 oops, 아까 여기 얘들아 괄호를 잘못 쳤다. 여기까지 to come back Korea, to come back to Korea. 마찬가지로 이 뒤에는 by people 생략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that절 속에 있는 주어 문장의 주어를 끄집어내고 비동사 pp to 동사 원형 by 플러스 목적격 마무리 요런 얘기야. 자, 222번 같은 경우에는 가주어를 가주어 it을 주어로 하고 가주어 it, 그 다음에 진주어 that을 뒤로 빼는 문장을 만들어라. 그러면 여기 보자. 시제하고 여기 전 전달 동사 중요하잖아. 이렇게. It is said that people with high self-expectation work better. 누구에 의해서? By them. 네, by them 생략 들어갔고. 자, 한번 해석을 해보면 사람들, 어떤 사람들? With high self-expectation, 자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 스스로의 기대감이 좀 높은 사람이 일을 더 잘한다라고 it is said 말하여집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223번입니다. 자, 223번 that절의 주어를 문장의 주어로 해라. 그러면 또 she가 나온 거잖아. She is considered to be the best singer on the team. 이게 203번 정답. 자, 224번도 마찬가지 that절의 주어를 빼자. 그래서 he 시제가 thought 과거니까 was thought. 그는 이렇게 여겨졌다. 뭐라고? To have visited many places. 여러 곳을 방문했다라고. 누구에 의해서? By us. By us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생략 가능한 거니까. 위에도 마찬가지로 by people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225번 가주어 it을 주어로 하는, 그러면 it is said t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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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 people. 이렇게 되는 거지. 자, it is said that practice가 makes perfect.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라고 사람들에 의해서 it is said that 말하여집니다. 자, 여기까지가 너희들이 문제 풀어온 거, 숙제로 과제로 해온 거에 대한 체크였어요. 그러면 우리는 수동태를 다시 한번 정리할 텐데 너희들 프린트로 어디로 돌아가냐 하면 페이지 114쪽. 페이지 114쪽 개념 확인 노트로 한번 돌아가셔서 자, 쭉 수동태 지난번 했던 월수금 개념 확인 다시 한번 하시고 그리고 너희들 문제 풀어오는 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14쪽입니다. 자, 114쪽 다 폈니 얘들아? 개념 25. 자, 수동태 의미와 형태 그리고 시제. 자, to부정사 수동태는, 아, to부정사란다. 수동태는 행위의 대상을 주어로 하는 동사 형태로 be동사 pp 형태를 쓰고요. 행위의 주체는 by 플러스 행위자가 되는데 by 플러스 행위자는 바꿔 우리가 가로로 해서 생략할 수 있다. 아무 때나 생략하는 게 아니야. 일반적인 경우, 그쵸? 너무 불분명한 경우, 중요하지 않은 경우 생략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와서 보니 by 플러스 행위자 말고, 그쵸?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경우도 있더라. 자, 수동태 시제는 be동사의 형태로 결정한다. 그래서 be동사의 현재형, 과거형, 미래형으로 기본 시제가 결정되어진다. 이거고, 조동사가 있을 때는 수동태 뒤에 be동사를 원형으로 쓴다. 자, 보시면 현재 시제는 너희 다 되어 있는 거니까 선생님만 쓸게. is하고 am하고 are 한마디 be동사 현재형 플러스 pp 쓰라는 거고, 과거형은 was나 were 쓰시고 pp 쓰라는 거고, 미래형은 will be pp 또는 be going to를 쓴다 그러면 be going to be pp 이렇게 쓴다. 진행형은 be being pp. 왠지 노래가 머릿속에 아른아른 하시죠?
완료형 부정사는 have been pp. 여기 have만 have 동사라고 보시면 돼. 거기 아류들이 얘네들인 거고 have 동사 been pp. 조동사가 있을 경우에는 조동사 be pp. 일명 우리 조be pp 구문. 자, 요게 수동태의 기본 형식이었지. 야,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어. 이제 지겨워. 그죠? 자, 이렇게 나왔을 때 목적어가 주어의 자리로 동사와 비동사 플러스 pp. 자, 주어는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마무리. 자, 요게 수동태의 기본 중에 기본. 요것만 알면 거의 7, 80% 모든 문제 끝난다 그랬어. 자, 26번 4형식 문장의 수동태. 수동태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다 있는 거잖아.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따라서 우리가 두 개가 가능하다. 하지만 동사가 buy나 make나 cook, sell, read, write, choose 등이면 직접 목적어, 즉 DO만 주어로 쓸 수 있다. 자, 간접 목적어 문장에 4형식 문제 직접 목적어를 주어로 하는 문장을 쓸 때 간접 목적어였던 명사 앞에 동사에다 전치사가 오게 되는데 전치사가 종류가 to하고 for하고 of 이렇게 세 가지 쓴다. to, for, of. 그치? 기억하시죠? 자, 밑에 표를 한번 정리해 보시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들어가는 게 4형식이고 간접 목적어 즉 IO가 주어가 될 때는 간접 목적어 빠지시고 비동사 PP, 직접 목적어 by 플러스 행위자, by 플러스 목적어로 마무리 지어주시면 돼. 자, 이번에 DO가 문장의 주어가 될 때는 <clears throat> do 더하기 비동사 pp. 중요한 거 전치사. 전치사 쓰는 경우는 to를 쓰시고 for를 쓰시고 of를 쓰는데 to 쓰는 경우 너무 허다하게 많아서 굳이 외워줄 필요 없고, 자, for를 써야 될 경우는 buy나 make나 get 이런 거는 buy, make, get, buy, make, get은 for. 그치? 나머지 거 알아두면 더 좋지만 요 세 개만 해도 확실하게 알아두자. 그리고 ask가 나오면 of 쓴다. request, inquire 알아두면 좋지만 이거락도 ask는 절대 까먹지 말고 기본적인 것만 해도 충실하게 갑시다. 자, 됐니? 자, 이래서 여기서 했던 게 우리 수동태의 일반적인 형태, 그제 기본 형태의 변화, 그리고 4형식 문장의 수동태, 여기 한번 정리했었어요. 다시 한번 지난주 월요일 거야. 되게 옛날 것 같지? 지난주 월요일 건데 어때? 기억이 새록새록하게 솟아나죠, 얘를?
자, 이번에 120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120쪽에서 우리가 개념 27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를 했어요. 우리 오형식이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오형식이었고요. 자, 이런 문장에서 등장했던 동사가 지각동사하고 사역동사가 있었어요. 지각동사하고 사역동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쓰이게 되면 동사 원형은 수동태 문장에선 반드시 to 부정사로 고쳐 쓴다. 단 지각동사의 목적격 보어가 현재 분사 ing면 그대로 수동태 구문에서도 ing를 쓴다. 공부 열심히 한 친구 내가 지금 이렇게 빨리 얘기해도 머릿속에 탁탁탁 들어오고 정리가 팍 될 거야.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공부 조금 더 하세요. 자, 3번 사역동사 let하고 have는 수동태로 쓰지 않는다. 난 왜 이렇게 썼는지 모르겠어. 한마디로 make만 가능하다 이거잖아. 이거 쓰면 될 것을 let하고 have는 쓰지 않는다. 한마디로 make 가능하다. 그 얘기다. 자, 그 다음 대부분의 동사 쭈루루루루 봤을 때 그렇지. 주어 플러스 비동사 pp 들어가시고 보어, 목적격 보어 쓰시고 맨 마지막에 by 플러스 목적격 행위자로 마무리. 지각동사하고 사역동사, 목적격 보어가 동사 원형일 때는 뭐로 바꿔 쓰냐 하면 to 부정사로 바꿔 쓴다. 그래서 주어 비동사 pp to 부정사 by 플러스 목적격 이렇게 마무리한다. 목적격 보어가 현재 분사일 때는, 즉 ing일 때는 수동태가 되어도 그 형태 변치 않고 그대로 ing다. 그래서 주어 플러스 비동사 pp 그 다음에 현재 분사 ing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마무리한다. 사역동사 중에서는 여기서 make만 해당이 된다. 그치? 목적격 보어인 동사 원형은 to 부정사로 바꾼다. 그래서 주어 플러스 비동사 pp to 부정사 by 플러스 행위자 이렇게 마무리한다. 그래서 오형식 문장에서 지각동사하고 사역동사 되게 잘 나와. 지각동사, 사역동사의 동사 원형은 to 부정사. 그리고 지각동사의 ing 현재 분사는 그대로 ing로 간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개념 27, 28, 페이지 110, 아, 120쪽이구나. 120쪽에서 했던 우리 수요일의 수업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금요일 날 어떤 것을 했었는지 페이지 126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세요. 자, 우리 126쪽에서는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를 했었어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깜짝 놀라다 하면 be surprised at, 관심이 있다 be interested in, 싫증나다 be tired of, 몸에 걱정하다 be worried about, be concerned about. Be 어디 어디 관련되다, be involved in. 자, 성질이 변하지 않은 물리적 변화라고 했지, 얘들아. 물리적 변화는 be made of. 자, 이번에 화학적 변화야. 화학적 변화가 되면 be made from. 이렇게 쓴다 그랬어. 자, 뭐뭐로 덮여 있다. Be covered with. 뭐뭐로 가득 차다. Be filled with. 기뻐하다. Be pleased with. 만족하다. Be satisfied with. 뭐뭐로 붐비다. Be crowded with. 뭐뭐로 끝내다. Be finished with. 자, 어디 어디 익숙해지다, 익숙하다, be accustomed to. 뭐뭐와 관련이 있다, be related to. 뒤에 문제 풀 때 얘들아 be accustomed to 잘 나왔지. 이 to가 전치사야 지금 얘들아. 반드시 알아도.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 게 아니라 이 다음에 동사가 나올 경우에 ing 뭘 쓴다? 동명사를 쓴다. 영작할 때도 몇 번 나왔었어 얘들아. 그치? 자, 이번에는 30번, 개념 30번, that절을 목적어로 하는 문장의 수동태. 자, that절을 목적어로 하는 문장의 수동태는 가주어 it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that절의 주어를 수동태의 문장으로 쓸 수 있다. 그래서 가주어 it을 사용하는 게 that절 수동태 첫 번째 방법이었고, that절의 주어를 끄집어내는 게 수동태 2번 방법이었고, 자, 이럴 때 주로 전달 동사에는 say나 report, believe, consider, expect, think 이렇게 전달 사고 관련 동사가 쓰이는데 이런 거 외울 필요는 없다. 정리했었어. 자, 목적어가 that절인 문장은 주어 동사 that절일 때, 그치? 원래는 that절이 앞으로 나오고 be동사 pp였는데, 원래 that절 여기 있어서 가주어 자리에 있었는데 너무 기니까 이 자리에 가주어 쓰시고, 그 다음에 that절 이하를 뒤로 끄집어내시고, 원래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마무리인데 대부분 이렇게 이런 수동태로 쓰이는 문장의 주어는 일반인이거나 중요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by 플러스 목적격은 거의 대부분 생략이 되어지더라. 자, 이번엔 that절의 주어와 문장의 수동태의 주어로 쓰일 때, 그러면 that절의 주어, be동사 pp, 그 다음에 that절 속에 들어있던 동사는 어떠한 형태로 쓰냐면 to 동사 원형의 형태로 쓰더라. 그렇지? 너희들이 이거 기본 확인 노트에서 뒤에서 했고, 그 다음에 문장 쓰기에서도 했고, 그 다음에 뭐 영작 문제에서도 했고, 다 했기 때문에 선생님 지금 되게 빠르게 한번 리뷰한 것들이 머릿속에 다시 한번 싹싹 박힐 거야. 그치?
여기서 만약에 아, 선생님 목소리 너무 빠르다. 저 무슨 말 하는 건지 라고 하시면 이 영상 끄고 다시 한번 공부해서 정리하셔야 돼요. 그래야 수동태 형태가, 수동태가 너희들한테 완벽하게 마무리 되어지는 거야. 이해하지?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숙제는 130쪽, 131쪽, 그리고 132쪽까지 마무리하는 겁니다. 혹시 친구들 중에서 132쪽이 없다라고 하는 친구들 있을지도 몰라. 선생님 지금 저번에 이거 카피할 때 132쪽을 좀 빼먹은 것 같기도 하고 하는 불길한 예감이 들거든. 그런 경우에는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요거 PDF 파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남은 시간 잘 지내시고요. 선생님하고는 수요일에 우리 리뷰 테스트 채점하고 그리고 그 다음 관계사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Everybody, goodbye.